안녕하세요. 쉽고 간편한 캠핑 Picnic Love입니다. 오늘 리뷰할 캠핑 장비는 제가 최근에 사용하고 있는 나스카피 큐브형 원터치 차박 텐트입니다. 텐트만 구매하면 이십삼만 구천 원이고 티피유 우레탄 창과 돗자리까지 총 이십구만 팔천구백 원, 거의 삼십만 원에 구매했습니다. 쉬운 설치와 쉬운 해체, 이것 때문에 이 텐트 구매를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 정말 쉽게 설치가 되는지, 쉽게 해체가 되는지, 그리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팝업 텐트는 펼치거나 접을 때 바닥에 많이 쓸리게 됩니다. 저와 같이 혼자 설치하면 더욱더 많이 쓸리게 되죠. 텐트천을 보호하기 위해 설치 전 그라운드 시트를 먼저 펴주고 그 위에서 텐트를 펼치고 접는 것이 좋습니다. 나스카피에서도 전용 상품을 판매하고 있지만 일반 그라운드 시트 치고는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해서 좀 더 두툼하고 방수 능력이 좋은 타포린 시트를 따로 구매했습니다. 이백 곱하기 이백 사이즈만 맞으면 원하는 시트를 아무거나 사용해도 됩니다. 텐트를 가방에서 꺼낸다. 텐트를 편다. 텐트를 세운다. 지붕 폴대를 연결한다. 차량과 도킹한다. Pack down을 한다. 이론적으로는 일반적인 설치형 텐트보다 훨씬 간편하죠. 그런데 제가 혼자 설치하기에 그렇게 간편하지만은 않더라고요. 힘든 점이 몇 가지 있는데 가장 힘든 것이 와이어 꼬임. 혼자 힘들게 텐트를 세우고 펼친다고 해도 와이어가 꼬이면 지붕이 주저앉거나 텐트가 안쪽으로 말려 들어갑니다. 꼬인 부분을 펴면 반대쪽이 또 꼬이고 지붕이 주저앉고 정말 쌩 난리를 치면서 텐트를 설치해야 하죠. 물론 잘 펴질 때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꼬일 때가 더 많았어요. 그런데 이 와이어 꼬임 문제는 혼자 설치했을 때의 문제일 뿐 한 명이 반대쪽에서 잡아주기만 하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제가 동생과 같이 설치를 해봤는데 pack down과 도킹 빼고 텐트만 설치하는데 일, 이 분밖에 걸리지 않더라고요. Pack down 도킹 포함해도 오 분이면 설치 가능하고요. 이 정도면 사실 자동 텐트로서의 장점이 확실하다고 보는 것이 맞죠. 저와 같이 솔로 캠핑을 하시는 분들은 고민이 필요하고 두 명 이상의 캠핑이라면 충분히 쉽게 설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차량과 도킹하는 부분은 다른 도킹 텐트와 크게 다르지 않고 텐트와 차량이 밀착되지 않기 때문에 자석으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나스카피 차박 텐트를 접어보겠습니다. 먼저 상단의 모서리를 대각선 쪽 다른 한쪽으로 밀어 넣어 납작한 사각형을 만들어줍니다. 대각선 방향 양쪽의 모서리를 포개어 잡아주고 이렇게 자세를 잡아줍니다. 위쪽 부분을 안으로 말아 넣으면 자연스럽게 양쪽으로 원이 만들어지는데 하나씩 겹쳐주면 끝! 무겁고 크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방법을 익혀서 반복 연습하면 혼자서 일, 이 분 안에도 충분히 접을 수 있어요. 저는 설치할 때 십 분 훨씬 넘게 걸렸고 오히려 해체는 오 분 미만으로 가능했습니다. 가로 이 미터, 세로 이 미터, 높이 이 미터. 팝업 시스템은 이렇게 큐브 모양으로밖에 만들지 못합니다. 와이어를 원활하게 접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사각형이 나와야 하기 때문이죠. 지붕은 따로 폴대를 설치해서 튼튼하게 고정하기 때문에 뛰어도 닿지 않을 정도로 아주 높아요. 텐트가 높아서 시각적으로 넓어 보이는 것은 맞지만 면적 자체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 두 명이 의자와 테이블을 놓고 사용하기 딱 적당해 보이고 세 명은 조금 답답할 것 같아요. 물론 연결된 차량의 공간까지 고려한다면 세 명까지는 괜찮아 보입니다. 바람을 맞는 면적이 너무 넓어요. 바람을 흘러보내는 것이 아닌 이 미터 곱하기 이 미터 정사각형 면적으로 그냥 그대로 다 받아버리기 때문에 바람이 많이 불 때 흔들림이 심하게 발생해요. 텐트를 설치할 때 바람이 많이 불면 텐트에 끌려다니기도 합니다. 일반적인 폴대가 아닌 탄성력이 높은 와이어로 이루어진 텐트이기 때문에 다행히도 파손 위험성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지만 내부에 있으면 흔들림이 느껴져서 불안할 때가 많아요. 가이라인을 설치하면 좀 더 나아지긴 하지만 설치형 텐트들처럼 튼튼하게 설치되지는 않습니다. 내수압은 본체 이천 밀리미터, 바닥 삼천 밀리미터. 실제로 제가 우중 캠핑에서 사용을 해봤는데 밤새 내리는 많은 비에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고 심실링도 꼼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바람이 문제가 될 뿐 비는 문제되지 않았어요. 별도의 루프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올 때 이 루프를 꼭 씌워줘야 합니다. 이 루프가 없으면 천장에 물이 고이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방수 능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우레탄 창을 설치하면 비오는 날에도 넓은 창을 통해 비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우중 캠핑 이후 텐트를 말려야 하는데 와이어 일체형 텐트이기 때문에 텐트를 말리기 위해서는 넓은 공간이 필요합니다. 아파트에 사는 분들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나스카피 텐트뿐만 아니라 원 모양으로 접는 모든 팝업 텐트들의 휴대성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구 킬로그램으로 무게 자체는 적당하지만 접었을 때의 부피가 큰 편에 속하고 차량에 실을 때 테트리스 하기에 좋지 않아요. 그랜저에 넣으면 이 정도입니다. 세단치고는 트렁크가 넓은 편에 속하는데 이렇게 텐트가 들어가면 다른 짐들을 많이 넣기가 힘들어져요. 렉스턴에 넣었을 때는 이 정도. 제가 동계 캠핑에 가져간 적이 있는데 차가 커서 가능한 것일 뿐 작은 차에 넣기는 많이 힘들어요. 정밀한 테트리스가 필요합니다. 차량에 도킹하지 않고 연결되는 터널 부분에 불필요한 부분만 정리한다면 자립형 텐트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물론 오토캠핑용으로 사용하기에는 불필요하게 높이가 높고 면적은 좁기 때문에 휴대성 대비 효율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지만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큰 장점으로 볼 수 있죠. 네 방향 모두 큰 창문을 가지고 있어서 개방감이 아주 뛰어납니다. 최고의 개방감이죠. 내면 모두 모기장이 설치되어 있어서 여름 캠핑은 물론 간단한 피크닉에서 그늘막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그런데 동계 캠핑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창문 하단 쪽은 그냥 오픈되어 있는데 이곳을 닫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런 텐트는 사실상 삼 계절 텐트라고 볼 수 있죠. 찬바람이 유입되기 때문에 동계 캠핑 시 반드시 난로와 같은 난방기구를 같이 사용해야 합니다. 저는 우레탄 창과 난로를 함께 사용해서 동계 캠핑을 즐기고 있는데 이렇게 사용한다면 극동계 캠핑도 문제가 없습니다. 먼저 솔로 캠퍼에게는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물론 여러분들은 저보다 설치를 더 잘하시겠지만 혼자 설치하기에 결코 쉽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둘이 설치하면 그 어떠한 차박 텐트보다 설치가 쉽기 때문에 피크닉 중심의 간단한 캠핑을 즐기는 커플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
일 박을 굳이 하지 않더라도 해체가 간편하기 때문에 가벼운 마음으로 피크닉을 떠날 수 있죠. 단, 둘 중 한 명이 해체 방법을 백 퍼센트 정확하게 숙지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해체하면서 싸움이 날 수밖에 없어요. 설치하고 해체하는 방법만 제대로 알면 가격이 아깝지 않은 아주 좋은 차박 텐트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즐거운 캠핑 그리고 알뜰한 캠핑하세요. 감사합니다.